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김샘영어 김쌤입니다. 예, 옆에 있는 이 청소년은 제 아들입니다. 장남이죠. 첫째 아들은 이천십오 년 삼월 이십칠일 날 좋은 곳으로 갔고요. 이제 둘째가 장남입니다. 자, 자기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름이 어떻게 되죠?
음, 김건입니다.
예, 지금 만으로 몇 살이죠?
열네 살이요.
음, 열네 살이면 이천 몇 년생이지?
이천칠 년생이에요.
이천칠 년 칠월, 칠월생.
네. 예.
이천칠 년 칠월생인데 어떤 일이 있었는지 예, 앞서 어, YouTube 동영상으로 보여드렸죠. 예, 중학교 어, 졸업 학력 검정고시 합격증서. 예, 여기 보면은 제 아들 이름 김건, 예, 그리고 주민등록번호 이천칠 년 칠월 육일입니다. 자, 예, 합격하였다고 알려주죠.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일일입니다. 예, 제주도에서 있었습니다. 이 합격증을 예, 얼마 전 비디오로 어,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어, 팔월 십일일 날 고졸 에, 검정고시를 시험을 받고 촬영할 당시에는 아직 합격증서가 나오지 않았어요. 합격증서가 팔월 삼십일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촬영 날짜가 구월 오일이니까요. 나온 지 한 육 개월 됐네요. 예, 보시다시피 예, 고등학교 졸업 학력 검정고시 합격증서입니다. 예, 이름은 김건, 예, 생년월일은 이천칠 년 칠월 육일이죠. 이천이십일 년 팔월 삼십일 동일하게 예, 제출합니다. 자, 중졸 검정고시 합격하고 고졸 검정고시 합격하고 뭐 이것은 뭐 그렇게 대단한 건 아닙니다. 한데 중요한 건 단 한 번도 사교육을 받은 적이 없다는 겁니다. 태어나서 지금까지. 태어나서 지금까지. 김쌤이 개인적으로 데려다 놓고 뭐 주 이 회니 주 삼 회니 과외하듯이 가르친 적도 없습니다. 예, 그게 진심입니다.
뭐 그렇다 치고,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저절로 초등학교만 졸업하고 중학교는 전혀 다니지도 않았는데 같은 해에 중졸과 고졸 검정고시에 합격할 수 있었습니까? 고작 한 사 개월 정도 되죠. 다른 과목들은 뭐 외우면 된다고 하죠. 소위 외우면 됩니다. 외우면 되는데 문제는, 문제는 외워도 외워도 잊어버리는 영어와 아, 수학, 이해를 바탕으로, 원리를 바탕으로 풀어야 되는 수학, 이 두 과목은 어떻게 이 짧은 시간 안에 예, 검정고시를 합격할 정도로 학력을 올릴 수 있었을까요? 예, 사실 중졸 수학은 한 칠십여 점 받았고요. 어, 고졸은 사십오 점밖에 받지 못했습니다. 꽈락은 아니죠. 육십, 사십 점 이상이면 꽈락인데 뭐 꽈락 제도는 없어졌습니다만 꽈락은 아닙니다. 어, 나머지 과목이 평균 이상을 받게 해줬기 때문에, 그랬기 때문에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영어는 도대체 이건 영어는 어떻게 된 것일까? 자, 영어는요, 학원 한번 보낸 적이 없고요. 무슨 예, 학습지 한번 한 적도 없습니다. 오로지 지금 뭘 했느냐? 예, 집중적으로 김쌤이 개발한 핵잔소리 프로그램 육 개월 정도 한 것이 전부입니다. 그러면 핵잔소리 프로그램 육 개월 한 거 가지고 어떻게 중졸 고졸이 되느냐? 예, 이건 뭐 핵잔소리도 김쌤이 직접 가르친 것이 아니라 인공지능 프로그램으로 만들어진 거죠. 이것으로 그냥 녹음 메시지만 계속 보내면 아기가 언어를 습득하듯이 자동으로 단어와 문장을 외우는 게 아니라 외워지게 만들고, 읽으면 이해하는 게 아니라 느껴지게 만들고, 들으면 이해하는 게 아니라 느껴지게 만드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아기가 무슨 문법을 공부하거나 단어나 문장을 열심히 외워서 모국어를 습득한 것이 아닌 것처럼 이 핵잔소리 프로그램은 어, 부산에서 살다 보면 저절로 부산 사투리가 익혀지고, 어, 제주에서 살면 자동으로 제주 사투리가 익혀지듯이 저절로 문장이나 단어가 외워지는 거죠. 외우는 게 아니라 저절로 무의식에 의해서, 자율신경계에 의해서, 조건반사에 의해서 자동으로 외워지는 겁니다. 외우는 게 아니라 외워지는 겁니다. 무의식으로 되는 것이기 때문에 아기도 모국어를 저절로 습득하는 거죠.
그리고 문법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문법을 학교에서 오랜 기간 동안 기초라고 하면서 배워왔습니다. 사실 대학원에서도 영문법을 가르치죠. 기초라면 쉬운 것이어야 될 텐데 가장 어렵습니다. 그래서 대학원까지 배우는 거죠. 영문법을 배우는데 오랜 시간을 쓰기 때문에 영어가 어려웠던 거고요. 또 단어나 문장은 외우면 외운 것, 의식적인 노력으로 외운 것은요, 시간이 지나면 망각곡선에 따라서 잊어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밑빠진 독에 물 붓기식으로 되는 거죠. 그러나 사과맛, 딸기맛, 포도맛 이런 것들은 외우려고 노력하지 않았지만 자동으로 기억이 되고 죽을 때까지 잊혀지지 않습니다. 이 원리에 의해서 자동으로 기억되는 방식, 예, 그것이 아기가 목을 습득한 방식이고 그것이 김쌤이 만든 핵잔소리 프로그램의 원리고요. 어, 완전히 백 퍼센트 동일한 방식으로 언어를, 외국어를, 어떤 외국어든, 뭐 주로 영어죠. 영어를 습득할 수 있게끔 만든 겁니다. 그래서 가능했었던 것입니다. 단어나 문장을 외우는데 시간을 쓰지 않고 어려운 영문법을 익히는데 이해하는데 시간을 쓰지 않는다면 사실 오랜 기간 걸릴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중졸과 고졸을 짧은 시간 안에 패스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자, 그러면 뭐 검정고시 통과하고 이걸로 뭐 끝이냐, 뭐 중학교, 고등학교 다니는 것은 무가치한 것이냐, 사실 그걸 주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학교 다니는 기간 동안 친구들과 나누는 사회성이나 인성이나 인맥 이런 것들을 완전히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런 것보다 더 소중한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자녀의 건강과 생명 아닙니까? 이 코로나 시대, 이 팬데믹 시대에 자녀가 위험에 노출되고 있고, 물론 대부분의 경우 사망하지 않습니다. 문제는 이 돌파 감염이라는 거, 백신을 맞고도 걸리는 이 돌파 감염이라는 것이 한, 한 연구 보고에 의하면 육 할 정도가 가정에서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자녀로부터 없는 거죠. 그 어느 때보다도 안전, 개인적인 안전이 중요한 이 시기에 자녀의 건강과 안전을 지키고 가족의 건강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홈스쿨을 계획하고 있고 어, 서, 그런 것을 알아보고 있는 가정이라면 김쌤 방식은 어떤지 한번 살펴보시도록 이 동영상을 촬영했습니다. 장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김샘영어 김쌤.
김건희였습니다.
예.
밤하늘을 날아가면 나는 오색찬란한 문어가 되는 거야. 야, 깊은 바닷속은 너무 외로워. 춥고 어둡고 차갑고 때로는 무섭기도 해. 야.